안녕하세요. 종목 골라주는 남자입니다. 제 요즘에 너무 바빠서 영상을 못 올렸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던 분들에게 사과드리고, 마이크가 말썽을 부려서 녹화하다가 업로드를 안 한 경우가 좀 있어요. 근데 오늘 마이크를 고쳐서 다시 한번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현재는 변동성이 낮은 시장입니다. 거래대금이 적고, 그래서 이럴 때는 내가 잘 아는 종목을 선정을 하셔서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이렇게 방망이 짧게 짧고 수익 실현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러니까 개인 외국인들이 섹터별로 순환매 돌듯이 내가 잘 아는 종목을 정해놓고 개인만의 순환매를 하셔야 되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금액은 적게 하고 혹시 모를 큰 하락을 대비해서 분할 매수, 물타기 시점도 조급하게, 혹시 큰 하락이 나오더라도 물타기 시점도 조급하게 들어가지 마시고 최대한 기다렸다가 하락이 끝나는 시점 잘 구분하셔서 매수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은 경기가 안 좋죠. 경기가 안 좋을 겁니다. 내년엔 더 안 좋을 거라고 봐요. 각종 지수들도 그렇고, 그리고 미국 시장의 기술주들 조정이 있었죠. 긍정적인 리포트도 나오고 있지만 테슬라 떨어지고 애플 떨어지고 또 니콜라 떨어지고, 코로나가 뭐니, 끝나지 않은 코로나 재확산, 이거는 계속 사이클이 돌 것 같아요. 약이 나오지 않는 이상. 그래서 소비재주들은 좀 관심을 끄시고, 기간산업, 그 다음에 조선업을 포함한 중공업, 건설업, 이렇게 좀 정부 자금이 투여돼서 경기를 일으킬 수 있는, 또는 이런 소비재랑 경기 지수와 동떨어진 그런 업종에 투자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을 빠르게 리뷰를 하고, 그 다음에 다음 주에 관심 있게 볼 종목들 몇 개만 보겠습니다. SK이노베이션은 제가 이날 매수를 해서 9월 8일에 매수를 해서 9월 10일에 매도를 했습니다. 9월 10일에 매도를 한 이유는 다시 한번 음봉이 나올 것 같아서 매수 시점을 좀 낮추려고, 그러니까 매수가를 좀 낮추려고 매도를 했고요. 고점에서 이렇게 이제 음봉이 나왔습니다. 제가 기대하는 거는 월요일, 화요일도 이렇게 짧은 조정이 나오기를 기대하고 있고, 그렇게 되면 다시 재진입을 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스튜디오 드래곤은 이렇게 저점을 확인을 했죠. 저점을 확인을 해놓고 있기 때문에 좀 거래량이 없어서 오래 걸릴 수 있어도 결국에는 우상향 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한국카본은 제가 이 구간에서 절반을 손절을 했어요. 절반을 좀 망설임 없이 손절한 이유는 그 전에 한국카본으로 많은 수익을 봤었고, 그래서 아쉬움 없이 절반을 손절을 했습니다. 뭐 오래 가져가는 건 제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절반을 가지고 있는 이유는 단기적으로는 좀 하락하는 모습을 보일 수 있겠지만, 결국에는 이렇게 전고점을 다시 한번 뚫어주면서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 다음 대웅제약. 대웅제약은 정말 오래 가지고 있었는데 제 기준에서 굉장히 오래 갖고 있었습니다. 3주 정도 갖고 있었거든요. 이렇게 가격을 지지해주고 있어요. 지지해주고 있고 큰 하락이 나올 확률이 적다라고 보는 이유는 이렇게 볼린저 밴드 상단과 하단이 좁아지고 있다라는 거죠. 여기서 이렇게 이걸 뚫어버리는 하락이 나오기는 굉장히 힘듭니다. 결국에는 이렇게 위를 뚫어주는 한번 시도가 나오지 않을까 기대하고 가지고 있고요. 모트렉스는 테마가 살아 있습니다. 워낙 거래량이 적긴 하고 뭐 흑자 회사는 아니지만 자율주행 관련된 회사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렇게 대량 거래량이 한번 터졌던 종목이라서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와줄 것을 기대하고 보유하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월봉, 주봉상으로도 이렇게 가장 큰 하락 영역을 찍고 올라왔죠. 그럼 이 밑으로는 내려가기 굉장히 힘들다고 봅니다. 이 가격대가 3,100원, 3,200원 이 밑으로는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진 않을 거라고 봐요. 주봉상으로도 지금 하락 시점에서 상승 시점으로 이제 방향을 틀고 있는 모습이어서 일봉상에 up and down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적은 거래량이어서 한번 큰 긴 양봉을 만들어주지 않을까 해서 보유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하이트진로. 하이트진로는 제 주변 사람들한테 무조건 매수하라고 추천한 종목입니다. 지금 저점을 강하게 확인을 했고 실적이 엄청나게 좋아진 회사고 그 실적이 일회성 실적이 아니라고 전 판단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렇게 한번 이 추세를 회복해주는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물론 이제 시장에 돈이 들어오면서 지수가 살아날 때 그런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겠죠. 이렇게 보유하고 있고, 그 다음에 금호 HT는 이제 안 좋은 뉴스가 한번 나오면서 이제 강한 하락이 나왔다가 다시 올려줬어요. 그럼 이게 월요일, 화요일에도 유지가 될 거냐? 뭐 그러지는 않을 거라고 봅니다. 이제 완벽한 하락 추세로 접어들었고, 이 정도 지지선을 잡아 놓으신 다음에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2,800원 2,700원 후반대까지 보시고 매수 타임을 잡아보면 좋을 것 같고, SY는 제가 금요일에 매수했습니다. 금요일에. 이제 하락의 정점을 찍었다라고 판단을 해서 매수를 들어갔고요. 이렇게 하락의 정점을 찍으면 상승 국면으로 가기 전부터 이렇게 위로 쭉쭉쭉 올라가는 모습을 보일 거예요. 저는 큰 수익을 기대한 건 아니고, 운이 좋다면 빠르게 긴 양봉 나올 수도 있겠죠. 물론 윗꼬리가 있겠지만, 윗꼬리가 없으면 더 보유를 하고, 윗꼬리가 생기면 매도 후에 음봉이 나오면 그 구간에서 다시 한번 매수, 이런 식으로 대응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셀트리온. 셀트리온은 단연 우리나라 1등 바이오 회사고, 지금 최근 5년간에 가장 긴 조정을 받고 있어요. 가장 긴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긴 조정을 받았던 적이 없어요. 그리고 아까 제가 앞에서 대웅제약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볼린저 밴드 상하단이 좁아지고 있는 모양에서 이렇게 밑을 뚫어주는 하락이 나온다면 그건 굉장히 어려운 하락이고, 그런 강한 하락이 나온다면 추가 매수 하는 걸로 대응하면 충분히 손실을 만회할 수 있기 때문에 보유하고 있고요. 지금 제가 가장 큰 비중을 들어간 종목이 성신양회입니다. 너무 읽기 쉬운 패턴을 보여주고 있죠. 이게 무조건 오르지는 않겠지만 강한 상승 후에 조정, 큰 하락, 그 다음에 다시 강한 상승 후에 조정, 큰 하락, 그 다음에 이제 강한 상승이 나올 때가 됐겠죠. 강한 상승이 나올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음 이제 살펴볼 종목, 오텍이랑 XINC, SY, 우정바이오는 같은 구간에 있어요. 낙폭을 줄여가는, 물론 하락 구간이긴 하지만 이제 저점을 높여가면서 위로 방향을 틀 확률이 높은 구간에 있습니다. 물론 웰크론도 마찬가지고요. SY, 오텍, XINC, 우정바이오, 웰크론은 같은 구간에 있습니다. 정말 미친 듯한 조정을 받았죠, 웰크론은. 여기서 한 번 더 하락이 나오기는 힘들 거라고 보고, 이 볼린저 밴드 하단선이 이렇게 올라오면서 이 볼린저 밴드 하단선이랑 같이 이렇게 저점을 높여주는 가격 상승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 모든 앞에 언급한 종목들이. 그리고 이 볼린저 밴드 상한선은 이렇게 간격을 줄여주겠죠.
그래서 이 주가도 이렇게 내렸다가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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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한번 양봉이 나오고 거기서 윗꼬리가 안 나온다면 2차 상승이 나오겠죠. 그러한 구간에 있는 종목이니까 관심 있게 보시고, SK이노베이션은 아까 제가 보유 종목 설명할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은 아니긴 하지만 악재가 해소되면 날아갈 종목입니다. 어떻게든 LG화학이랑 합의가 된다면 19만 7,500원 이상으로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KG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완벽한 하락 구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큰 가격 조정을 보이지 않았어요. 이 정도 선에서 이렇게 조정을 받았죠. 이렇게 이제 기간 조정을 받은 다음에 금액의 움직임은 보통은 이렇게 뚫어줍니다. 여기서 이렇게 하락이 나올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거래량 자체가 굉장히 적은 종목이고 굉장히 저평가된 구간에 있는 종목이어서 이 금액도 굉장히 저평가입니다. 제가 이 종목을 공부하면서 적어놨던 게 35,000원에서 40,000원이 적정 주가다라고 제가 적어놨네요. 이렇게 기간 조정을 받다가 이 기간 조정을 얼마나 받을지는 아무도 몰라요. 그러나 가격대는 반드시 이 전고점 27,500원, 25,750원은 뚫어줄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APTC도 아까 언급했던 종목들이랑 비슷한 맥락입니다. 푸드나무 같은 경우에는 패턴이 너무 명확하게 보이는 종목이어서 공략하기 굉장히 쉬울 거라고 봐요. 물론 상승의 힘이 줄어들고 있긴 하지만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의 조정을 받다가 한 번 더 레벨업을 할 수도 있고 추세 이탈하는 하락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미 이 구간에서의 하락은 끝이 났기 때문에 3% 5% 정도의 수익은 충분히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한온시스템, 굉장히 강한 하락 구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12,000원 이 금액대를 이 금액대를 깨지 않았어요. 그러면 이렇게 이 구간에서 횡보를 좀 하다가 다시 상승할 확률이 있습니다. 제가 확률이라고 자꾸 말씀을 드려서 죄송하긴 한데 주식은 제 입장에서 주식은 확률 게임입니다. 돈을 잃지 않는 구간에서 매수를 하고 수익을 내고 나오는.
지금 하락 구간에서 지켜주는 금액, 이게 되게 의미 있는 금액이고, 여기에서 볼린저 밴드를 타면서 흐를 수도 있죠. 흐를 수도 있죠. 그러니까 이제 분할 매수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노션은 제가 처음에 매수했던 금액 구간에 왔습니다. 제가 이때 한 이 금액대 4만원 후반대, 49,000원대 제가 매수를 했었는데 다시 그 금액대까지 내려왔어요. 워낙 거래량이 적고 관심을 못 받는 종목이기 때문에 큰 상승을 볼 수 없겠지만 시나브로 하루에 2, 3%씩 쭉쭉쭉 올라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 내릴 이유가 전혀 없는 상황이고, 이 추세로 보시고 그냥 장기 보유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혹시 이 구간에 매수하셨던 분들은 추가 매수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 PCL. PCL은 키트주 중에 가장 저평가된 종목. 시총, 웬만한 키트주들이 다 시총 4천억이 넘는데 PCL은 시총이 아직 2천억대입니다. 영업이익도 3분기 때 좋게 나올 거로 예상을 해요. 2분기 때 누락된 영업이익이 있기 때문에 그 영업이익이 붙는다면 3분기 때 어닝 서프라이즈 나올 수 있을 거라고 보고요. 다음에 효성 OMB. 효성 OMB도 가격을 굉장히 잘 지켜주고 있어요. 이 밑으로 내려가지 않겠다라는 의지가 보입니다. 8,600원, 8,500원. 그래서 분할 매수로 모아가시면 한번 큰 양봉을 만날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해보고요. 다원시스도 하락 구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가격을 지켜주고 있어요. 23,000원대를 이렇게 선을 그어 놓으시고 이렇게 한번 레벨업을 할 수 있지 않을까 보이고요. 덕산네오룩스는 이제 추세 이탈 후에 조정, 그리고 이제 고개를 들었죠. 이렇게 고개를 들면 한 번 더 꺾일 수 있으나 그 다음에는 이렇게 강한 상승이 나올 수 확률이 높다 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했던 그런 차트입니다. 덕산네오룩스는 하반기 때 실적이 나아질 일밖에 없는 회사니까 관심 있게 보시면 좋고, 이엠넷 또한 강한 하락 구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금액대를 지켜주고 있어요. 4,400원. 4,400원대를 지켜주고 있어요. 거래량이 또 워낙 없긴 하지만 이런 아름다운 상승이 충분히 다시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해 봐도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코리아센터는 이제 이커머스 쪽에서는 나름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이라고 봅니다. 이렇게 강한 상승 후에 기간 조정을 받았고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오고 있어요. 네, 이렇게 우상향하는 모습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다음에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다음 주에도 성투하시기 바랍니다.